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로드 사이클링 코리아의 자전거 뉴스 읽어주는 남자 장영환입니다. 2023년 1월 23일이에요. 오늘 월요일, 또 우리 명절 중에 하루죠. 내일까지 우리 대체 공휴일 덕분에 내일까지 쉬게 되는데 여러분들 좋은 연휴 보내고 계신지 모르겠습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가족이 이렇게 어디 가거나 이런 게 없기 때문에 가까운 데서 그냥 좀 쉬면서 보내고 있어요. 다들 새해 복 많이 많이 받으시길 바라고, 또 내년이 아니라 올해 한 해 또 이 새로운 좋은 새해 기운으로 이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아마 다들 지금 친척 댁에 가 계시거나 여행을 가 계시, 요즘에는 여행 많이 가시죠. 친척 집에 가는 것 그런 거 말고도. 코로나 바이러스 이후로 많은 것들이 바뀐 것 같습니다. 그러나 우리 펠로톤 월드 투어 레이스는 다시 돌아왔습니다. 지난 코로나 바이러스로 2년 동안 열리지 않았던, 취소되었었던 산토스 투어 다운 언더가 다시 2년 만에 돌아와서 성공적으로 개최가 됐습니다. 그리고 다시 돌아온 투어 다운 언더의 우승자는 호주 출신의 고국 라이더죠. 홈그라운드 라이더인 제이 바인이 통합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투어 다운 역사상 9번째 호주인 우승자고요. 제이 바인 같은 경우는 이번에 올해 UAE 팀으로 이적을 처음 했어요. 그쵸? 그래서 처음 이적한 이 새로운 팀에서 통합 우승이라는 좋은 성과로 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투어 다운 언더 6일 동안 진행이 됐어요. 첫날 크리테리움 케일럽 이완이 승리를 했죠. 시작이 돼서 이렇게 스테이지가 이어졌는데 하나하나 제가 스테이지별로 설명을 드리지는 않을 거고 블로그 보시면 알고 있기 때문에 이 투어 다운 언더에서 올해 어떤 것들을 우리가 알아볼 수 있었는지에 대해서 간략하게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네, 이원중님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어서 오세요. 제이 바인, 작년도에 이제 부엘타 에스파냐에서 스테이지 승리 2개를 하면서 굉장한 포텐셜을 터뜨렸죠. 원래 즈위프트 아카데미의 수석 졸업생으로 굉장한 파워를 가지고 있는 라이더인데 알페신 데커닝크 팀 소속으로 작년에 부엘타에서 진짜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그리고 UAE 팀에서 바로 데려갔죠. 발탁해 갔습니다. 그 제이 바인의 포텐셜을 제대로 볼 수 있었던 일주일의 레이스였어요. 타임 트라이얼도 잘하고요. 호주 내셔널 챔피언십 타임 트라이얼 우승했죠. 그리고 이렇게 스테이지 승리도 통합 우승을 하면서 앞으로 제이 바인이 최소 일주일 스테이지 레이싱은 물론이고 어쩌면 그랜드 투어까지 잡아볼 수 있겠다, 그런 가능성을 알 수 있는 그런 일주일의 레이스였습니다. 그래서 제이 바인 앞으로 굉장한 기대를 할 수 있을 것 같고, 자, 올해 지로 디탈리아 출전을 계획하고 있는데 거기서 같은 팀의 후안 아유소가 아니라 주앙 알메이다랑 함께 리더십을 공유한다고 합니다. 좀 애매해졌어요. 지금 이렇게 투어 다운 언더 우승까지 하면서 뭔가 주앙 알메이다와 리더십 공유하는 게 조금 더 긴장감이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건 또 5월이니까 이제 아직 1월밖에 안 됐죠. 1월에 투어 다운 언더로 물론 그랜드 투어의 폼을 가늠하기는 좀 쉽지 않아요. 그래서 기다려 봐야겠지만 어쨌든 앞으로 UAE 팀의 리더십을 가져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게 됩니다. 자, 그 다음 우리가 알 수 있었던 건 올해 바레인 빅토리어스 팀의 폼이 또 좋다라는 걸 알 수 있었어요. 이 팀은 사실 작년부터 좀 논란이 많았습니다. 투르 드 프랑스에서 도핑 혐의로 수색받고 전 세계에 있는 팀 스태프들 가택 수색도 받고 여러 가지 일들이 있었는데 결국 제대로 된 증거는 나오지 않은 것 같아요. 도핑에 대한 확실한 뭐는 나온 게 없습니다. 어쨌든 바레인 빅토리어스가 작년부터 굉장히 실력이 좋아졌어요. 성과들이 급속도로 올라가면서 많은 의심을 받기는 했으나 어쨌든 올해 투어 다운 언더에서 스테이지 1의 필 바우하우스 스프린트 승리, 그리고 스테이지 3에서 펠리오 빌바오가 uphill 승리를 하면서 두 개의 승리를 차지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레인 빅토리어스 올해 굉장히 또 많은 성과를 노려볼 수 있겠다라는 기대가 돼요. 작년 같은 경우 가장 기억에 남았던 게 밀란 산레모에서 dropper post 한 자전거를 타고 마테 모호리치가 우승을 했었죠. 그만큼 굉장히 기발한 레이싱을 하는 그런 팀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바레인 빅토리어스 올해 메리다 자전거를 굉장히 많이 선보일 것 같다라는 예상을 해봅니다. 자, 이어서 알베르토 베티올이 프롤로그 타임 트라이얼에서 단 5.5km 길이었는데 이제 비가 왔어요. 근데 그 비가 오기 딱 직전에 출발을 해서 젖지 않은 노면을 달린 거의 유일한 라이더로서 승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레이스는 언제나 이런 변수들이 있다라는 것을 알고 있었고, 자, 그리고 브라이언 코카의 승리가 있었습니다. 이 승리가 굉장히 특별했어요. 일단 첫 번째로 브라이언 코카가 10년의 프로 생활을 했는데 단 한 번도 월드 투어 승리를 하지 못했었습니다. 그 전까지 통합 시즌 통산 커리어 통산 54개 정도 승리는 했어요. 그 승리는 꽤 하는 선수인데 10년 동안 월드 투어 승리를 단 한 번도 못하다가 드디어, 드디어 최초의 커리어 최초의 투어 다운 언더 월드 투어 승리를 해냈습니다. 자, 그리고 또 특별한 것이 코피디스 팀이 올해부터 룩 바이크를 타죠. 룩 자전거를 새롭게 타게 됐어요. 펠로톤에 이제 룩 자전거가 다시 들어왔는데 요 룩 자전거로 이제 시즌 첫 승리를 이룬 굉장히 좋은 성과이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스폰서십을 이제 새롭게 드리게 됐는데 승리를 해줘서 룩 자전거한테도 굉장히 좋은 결과가 됐겠죠. 그래서 브라이언 코카 올해 조금 더 성장, 기력이 더 올라간 것 같으니까 더 많은 승리를, 월드 투어 승리를 기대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사이먼 예이츠가 원래 올해 통합 우승을 좀 노렸어요. 물론 매튜스도 있었지만 그건 좀 이따 얘기할 거고, 사이먼 예이츠가 마지막 스테이지 승리와 함께 통합 2위를 했습니다. 일단 여기서 알 수 있었던 건 제이 바인이 통합 우승을 차지하긴 했어요. 통합 우승을 했지만 사이먼 예이츠가 역시나 조금 더 베테랑이다, 기교가 있다, 이런 상황에서 조금 더 테크니컬한 전술을 펼쳐서 스테이지 승리를 가져가는 그런 베테랑의 실력이 있다라는 걸 알 수 있었고, 어쨌든 통합 2위도 나쁘지 않죠. 훌륭한 결과이기 때문에 사이먼 예이츠 시즌 초 투어 다운 언더에서 요 정도 폼이라면 앞으로 시즌 동안 좀 더 폼을 끌어올린다면 제이코 알울라에서 그랜드 투어 시상 때 결과를 2023년에 기대해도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자, 그리고 같은 팀에 이제 마이클 매튜스가 올해 투어 다운 언더에서 좀 다소 좀 운이 없었어요. 원래는 마이클 매튜스가 올해 본인 고국 레이스잖아요. 호주 출신이기 때문에 통합 우승, 통합 시상대를 노리고 출전을 했고, 또 굉장히 본인 폼도 좋았다, 많은 준비를 했고 준비가 됐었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자, 스테이지 2에서 매그너스 셰필드 선수랑 좀 접촉이 있으면서 체인이 벗겨지는 사고가 있었습니다. 다행히 낙차는 안 했어요. 근데 그것 때문에 타임을 한 2분 13초인가 잃었습니다. 그 기계 고장 때문에. 그러면서 완전히 열이 뻗쳐서 매그너스 셰필드한테 화도 내고 또 셰필드가 사과도 하고 그런 좀 사건이 있었어요. 셰필드는 본인이 접촉한 거에 대해서 사과는 하지만 레이스에서 일어날 수 있는 사고 중에 하나였다라고 말을 했고, 매튜스는 정말 너무 많은 노력을 했고 기대가 컸는데 이런 어이없는 상황으로 본인의 통합 순위를 놓치게 되어서 그 이후로 매일 밤 자기 전까지 계속 머릿속에서 생각이 났다, 고통스러웠다 라는 얘기를 했었습니다. 어쨌든 모르겠어요. 근데 올해 투어 다운 언더에서 그거 말고도 딱히 스프린트 승리도 하지 못했기 때문에 매튜스의 폼이 실제로 어떤지는 지금으로서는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좀 지켜봐야겠죠. 작년 투르 드 프랑스 스테이지 14 망디 항공웨이에서 승리를 했었던 매튜스인데 올해 시작이 좀 운이 없긴 했지만 그래도 좀 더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매그너스 셰필드가 올해 투어 다운 언더에서 통합 4위를 하면서 Best Young Rider White Jersey를 차지하게 됐어요. 20살밖에 안 됐습니다. 미국 출신의 선수고요. 20살의 애기입니다. 자, 근데 어쨌든 지금 타임 트라이얼도 잘하고 작년에 브라반트 세필에서 최초의 미국인 우승자가 되기도 했고 올해 베테랑 라이더들 상대로 계속해서 통합 순위를 지키면서 통합 4위 잘했죠. 20살의 통합 4위면 월드 투어에서 이런 성과를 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굉장히 많은 기대를 하고 있고 제가 개인적으로 아주 아주 좋아하는 선수입니다. 많이 좀 지켜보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 매그너스 셰필드, 미국 사이클링이 좀 많이 죽었죠. 아메리칸 사이클링이 그 랜스 암스트롱 이후로 많이 죽었습니다. 뭐 BMC, 옛날에 BMC 있을 때 TJ 밴가드렌도 있었고 뭐 여러 라이더들이 있는데 지금은 또다시 어린 미국인 선수들이 다시 되살아나는 것 같아요. 트렉 세가프레도에 있는 퀸 시몬스도 있고 요 매그너스 셰필드도 있고 그 미국 선수 중에 브랜든 맥너티라고 UAE 팀의 브랜든 맥너티도 있습니다. 이런 미국인 20살 초반대, 21살, 막 22살 이런 선수들이 지금 미국 사이클링을 살리기 위해서 또 성장을 하고 있는 모습이라 앞으로 향후 5년 정도 안에 아메리칸 사이클링이 다시 부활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물론 뭐 미국은 지금 gravel에 빠져 있지만서도 그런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바로 어제 계속해서 사이클로크로스 시즌은 지금 조금 겹쳐 있긴 한데 이어지고 있습니다. 어제는 바로 UCI 월드컵 시리즈인 베니돔 라운드가 있었어요. 사이클로크로스 월드컵 시리즈 penultimate 라운드였습니다. 이제 하나밖에 남지 않았는데, 자, 어쨌든 여기서 매튜 반더폴이 와웃 반아트를 누르고 마지막 스프린트 승리를 해냈습니다. 우리 바로 지금 지난주까지만 해도 매튜 반더폴이 허리 통증이 재발을 해서 좀 레이싱이 힘들다라는 그런 모습을 봤는데, 일단 스페인의 팀 트레이닝 캠프를 하면서 조금 쉰 것 같아요. 휴식을 하면서 허리 통증을 다시 잡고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와웃 반아트랑 굉장히 테크니컬한 이 스페인에서 있었던 라운드인데 테크니컬한 이 코스를 매우 빠르게 유려하게 돌파를 해서 뭐 다른 선수들은 쫓아가지도 못했습니다. 마지막에 와웃 반아트랑 마지막 스프린트로 들어갔는데 반더폴이 굉장히 스마트한 레이싱으로 앞자리 선두 포지션을 먼저 잡았어요. 이 사이클로크로스 같은 오프로드 레이스는 포지셔닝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그 포지션을 먼저 잡고 마지막 스프린트로 들어가서 승리를 차지했습니다. 자, 이제 다음 주에 월드컵 시리즈 마지막 라운드 있고 2주 뒤에 2월 5일에 월드 챔피언십 있습니다. 사이클로크로스. 그때 요 둘의 또 마지막 시즌 대결을 지켜봐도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이 둘은 스프링 클래식 시즌으로 들어가겠죠.
자, 그리고 이제 또 진행되고 있는, 바로 어제 새벽부터 진행되고 있는 부엘타 아 산 후안입니다. 아르헨티나의 레이스예요. 월드 투어급은 아닌데 이 레이스는 이제 렘코 에베네폴이 옛날부터 출전을 해서 시즌을 시작하는 그런 레이스로 유명했고, 피트 사간 그리고 에간 베르날까지 출전을 하고 있습니다. 요 굉장히 큰 스타급 라이더들이 많이 몰려있기 때문에 주목을 받고 있고, 렘코 에베네폴도 물론이지만 다시 새롭게 부상에서 돌아온 에간 베르날이 실제 이제 풀 시즌을 하나 다 새롭게 시작하는 그런 중요한 2023년의 시작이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주목을 받고 있어요. 그래서 렘코 에베네폴과 에간 베르날의 시즌 스타팅 레이스로서 굉장히 재미있을 것 같습니다. 아르헨티나의 부엘타 산후안의 지형도 굉장히 누적 상승 고도가 많습니다. 거친 지형이기 때문에 이 둘의 클라이밍을, 시즌 초 클라이밍을 좀 가늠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첫 스테이지가 있었죠. 어제 샘 베넷 선수가 스프린트 승리를 했습니다. 어제는 그렇게까지 climb이 있었던 스테이지는 아니기 때문에 샘 베넷 선수가 승리를 했고, 좋아요. 그쵸? 참 이 베넷 선수가 지난 2년 동안 굉장히 기구한 시즌을 보냈어요. 그러다가 마지막 이제 부엘타 에스파냐에서 스테이지 승리를 연속으로 하면서 그래도 좀 폼을 끌어올렸는데, 올해 다행히 이제 또 좋은 스타트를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보라 한스그로의 친정팀으로 돌아간 상태인데, 이렇게 같은 팀에 이제 데니 반포플이 lead-out을 해줬어요. 그래서 둘이 합도 잘 맞는 것 같고 스프린트 폼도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 자, 오른쪽에 마이클 모르코브 보이죠? 원래는 파비오 야콥슨이 스프린트를 했어야 되는데, 이날 마지막 도로 장애물에서 좀 막혀서 lead-out이 끊겼습니다. lead-out이 끊기면서 퀵스텝은 마이클 모르코브, 원래 lead-out last man이에요. 이 사람이 원래는 lead-out을 조금 빠져야 되는데 야콥슨이 없어져 버려서 그냥 본인이 스프린트를 했지만 결국은 당연히 스프린터인 샘 베넷을 이기지 못했죠. 원래 이 둘이 퀵스텝에서 같이 또 lead-out하고 스프린트하는 같은 팀원이었습니다, 원래는. 근데 이제 베넷이 퀵스텝 나오면서 지금 보라한스그로를 간 거죠. 자, 아무튼 이렇게 스테이지 1이 끝났고, 오늘 또 새벽에 한국 시간으로 한 새벽 3시쯤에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보기는 좀 쉽지 않아요. 네, 그래서 요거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으니까 부엘타 산 후안은 다음 주에 제가 다 정리를 해서 또 보여드릴게요. 물론 제 블로그에서 여러분들 스테이지 소식은 다 볼 수 있는 거 아시죠? 자, 마크 카벤디시가 드디어 아스타나 카자흐스탄으로 이적을 공식 발표했습니다. 몇 개월 동안 이 루머가 돌고 막 소식이 있고 막 그랬는데 결국에는 최종 계약을 한 것 같아요. 아마 그 계약서 사인이 좀 오래 걸렸을 거예요. 원래 이게 이적합시다, 이적할게 라고 말은 해도 이제 그런 세밀한 계약서 사항들 있잖아요. 뭘 어떻게 보너스라든지 레이스 조건이라든지 이런 거를 좀 다듬느라고 시간이 걸린 것 같은데 결국에는 공식 발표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올해 투르 드 프랑스에서 출전을 하게 된다면 전설적인 스테이지 승리 35개의 기록을 낼 수 있지 않을까라는 그런 좀 전설적인 기대를 하고 있어요. 굉장한 시즌이 될 것 같기도 합니다. 자, 마지막 소식은 자, 여러분 톰 부넨 아시나요? 톰 부넨 은퇴한 지 꽤 됐는데 17년도에 은퇴를 했기 때문에 벨기에의 가장 전설적인 cyclist 중에 한 명입니다. 투어 오브 플랜더스 우승 3번, 파리루베 우승 4번, E3 하렐베케 우승 3번, 월드 챔피언십도 우승 2번을 했고요. 뚜르 드 프랑스 스테이지도 6번이나 승리를 한 그런 전설적인 벨기에 선수인데, 이 선수를 기념하기 위해서 투어 오브 플랜더스 코스 중에 타이엔베르그라는 climb이 있습니다. 거기다가 이 선수의 다리 표본을 동상을 설치를 했어요. 벨기에는 참 이 사이클링이 국민 스포츠이기 때문에 이런 것도 만들어주는 참 그런 문화가 있죠. 아무튼 톰 부넨의 이런 <laughs> 다리 동상 설치를 했었다는 그런 소식이 있었습니다. 자, 제가 준비한 일주일의 소식은 여기까지고요. 또 여러분 다음 주 월요일 날 제가 돌아와서 일주일의 소식을 들려드릴 때까지 추운 일주일 안전하게 따뜻하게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명절 마지막 하루 잘 보내시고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로드 사이클링 코리아의 장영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